홈 체인징 프로젝트 더하우스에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임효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변진입니다.
네, 더하우스의 궁극적인 꿈은 집을 짓는 일이었습니다. 자, 여러분의 집을 지어드릴 텐데요. 생각 속에만 있었던 집을 현실로 만들어드릴 겁니다. 꿈을 그리고 가족의 사랑을, 행복을 짓는 꿈의 하우징과 함께하는 시간 만들어드릴게요.
네, 대한민국 TV 홈쇼핑 최초로 여러분들께 전원주택을 직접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었던 전원주택을 지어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1시간 동안 저희가 다양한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께 좋은 기회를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와 함께 해주시죠.
네. 이 꿈의 하우징은 그야말로 현장 경험이 풍부한 아주 열정적인 김남윤 대표를 필두로 전문가들이 모인 그런 기업이거든요. 연간 지어낸 집도 만만치가 않고요.
네.
3년 동안 거의 210채 정도 지어냈어요.
그렇죠. 450억이 넘어가는 규모의 공사를 한 경력이 있는 그야말로 탄탄한 브랜드를 보시는 거죠.
그쵸. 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수상 경력에 빛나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신용평가에 있어서도 B+ 이상의 높은 수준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내 집을 짓는다는 건 지어놓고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처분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한 번 짓고 나면 우리 가족의 꿈을 몇십 년 동안 소중히 키워나갈 곳이기 때문에 분명히 브랜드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전국의 도서 산간 지역, 시, 군, 구, 읍, 면, 동, 리까지도 모든 지역 다 찾아가서 무료 출장 상담해 드릴 거예요.
네, 3일 이내에 저희가 전화를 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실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대지, 땅 주소를 가르쳐 주시면 저희가 그쪽으로 건축 매니저가 직접 나가서 무료 상담을 해드립니다.
네.
단순히 상담뿐만 아니라 토지 분석부터 현장 점검까지 저희가 해드리고요. 그 뒤에 계약을 하시게 됩니다. 계약을 하시기 전까지는 어떤 일체의 취소를 했다고 해서 불이익과 여러분들이 손해보시는 거 없으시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시고요. 계약 후에는 설계 인허가부터 착공 공사, 준공 입주, 심지어는 여러분들이 입주하실 때 청소, 그리고 사후에 발생되는 AS 부분까지 2년 철저히 관리받아 보실 수 있으세요.
네. 근데 꿈의 하우징은 투명하게 모든 걸 낱낱이 공개합니다. 대표적으로 자재도 다 믿을 수 있는 걸 쓰고 있는데요. 깨끗한 환경에서 자란 캐나다산 목재를 사용하고 있고요. 미국산의 최고 등급의 단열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프랑스 브랜드의 생고뱅 환경 친화적인 소재 석고보드까지. 자, 이건 대표적인 거 몇 가지만 소개해드렸습니다만 그야말로 믿을 수 있는 좋은 자재들을 투명하게 써서 여러분들 집을 안전하게 지어드릴 거예요.
네. 네.
남편이 팔남매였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다복하게 지내던 추억이 있어서.
뛰어놀 수 있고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집을 한번 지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그냥 내가 평생 살 집, 그냥 내가 평생 살 집으로 그냥.
아이들과 할머니 할아버지가 같이 살게 해주자 그런 의미에서.
꿈의 하우징이라는
꿈의 하우징에.
꿈의 하우징에 가서.
꿈의 하우징을 선택하게 됐고요.
집을 짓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지? 비용이 얼마나 들까? 막연하고 궁금하신가요? 원하는 집을 지어드립니다. TV홈쇼핑 최초 전원주택 집짓기 프로젝트 꿈애하우징 GS 단독 더우에서 오늘 최초로 공개합니다. 2017 대한민국 브랜드 파워 대상 프리미엄 전원주택 전문 시공 브랜드인 꿈애하우징. 토지 보유 고객 또는 2018년 이내 토지 구매 및 신축, 재건축 계획 고객 대상입니다. 전국 도서산간, 시군구, 읍면, 동리까지 모든 지역 상담 시공 가능, 전국 무료 출장 상담. 건축 면적 99제곱미터부터 가능, 목조주택 기준으로 3.3제곱미터당 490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과 같은 집을 지을 수 있구나라는 그림, 아웃라인은 그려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랑 임효진 쇼핑 호스트도 오늘 런칭 방송을 준비하면서 참 각자의 집에 대한 로망이 더 커졌잖아요.
네. 네. <laughs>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땅이 있고 2018년 이내에 계획이 있으셨다면 오늘 아마 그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가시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끝까지 상담 예약 남겨주시고요.
네,
더하우스는 다음 주 일요일 오후 8시 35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